허파간지 어, 신등 백이, 전장 금액 오억 오천칠백만 원 있으세요. 자, 이 형님이 소나무판을 캐고 있는 걸 보니까 신궁을 만들려고 하는 것 같아. 용감무쌍 고급 삼 호, 이거 뭐야? 용감무쌍 고급 삼 호, 황구복장, 갑투에다가 기태, 금각사 가르치 한 개만 끼고 있네요.
어깨가 너무 뜨겁군.
보자. 풀백호 끼고 있는 천왕검, 천왕북까지 끼고 있는 용암덩어리에 낙수, 아, 낙수는 아니구나. 화염, 화염 각반은 또 없네요. 그리고 M셔틀, 어, 뭐, 공명에다가 두이 갑투,
이게 바로 저의 가문이죠.
개발서 전직했고요. 마나, 마나가 만 칠백인데 피가 천팔백밖에 안 돼? 음, 어, 일단 있고요.
하늘의 큰 별이
이백오십 주방년, 그리고 이백이십구 강내 셔틀.
사람에게 다가가는 것 재앙을 일으키는
광뇌라고 적혀있네. 참고로 말씀드리자면은 광뇌가 아니고 갱뇌입니다. 갱. 어, 갑투가 없고요.
귀인은 사람에게 다가가는
그리고
跟你说过，在修理 枪
재앙을
광뇌 셔틀 이, 얘는 무기에다가 기태.
具时不要跟我说话。可以帮我买一把散弹枪吗？
이백십칠 각도철, 어, 고담셋에다가 무기는 안 끼고 있네요.
跟你说过，在修理枪具时不要跟 我说话。
그리고 패시형제 이분의 일 <laughs> 패시형제 이분의 일, 비오갑어 비오투구, 금강석 가락지에다가 기태, 패시형제 이분의 일.
나를 시험하려 하는
넌 결국 주박. 아, 키우고 계신가봐. 머리는 왜 안 끼워준겨? 껴주자.
육십사 개로
어, 봉기부 끼고 있고 설의 방울 이 강 끼고 있어요.
육십사 개로
백칠십오 중국 짐꾼, 이백사 무쓸모 기태 짐꾼이 있네요. 자, 사막기린 광풍 아우타 철괴 정도 했는데 그럼 잡으러 가보자.
지옥을 보여주마.
음.
영 번 부대, 삼 번 부대, 칠 번 부대, 삼 번, 이 번 부대,
아유, 손 꼬였죠?
영 번, 이 번 부대, 오 번, 이 번 부대, 영 번, 이 번,
야, 방패 돌린가 노답이다.
오 번, 영 번, 이 번 부대,
아니, 피가 이렇게 안 단다고?
칠 번 부대, 이 번 부대, 오 번, 이 번 부대,
<laughs> 야, 복명 없으니까 딜 진짜 심각한데?
영 번, 이 번 부대, 오 번, 이 번, 일 번, 이 번,
순. H 표시 켜주세요.
영 번, 오 번 부대 영 번 이 번 오 번 영 번 이 번 오 번 영 번 이 번
이십 초 정도 걸리네요. 한 부대씩 잡으시면은 이십 초 컷 난다. 대신 깔끔하게 잡혀서 경험치는 칠백만 원 받아. 원클 유저인데 지구로는
일 번 칠 번 부대 삼 번 부대
아 아니 실화야? 바로 난도지 당해버리고.
칠 번 부대 삼 번 부대 오 번 부대 영 번 이 번
아니 본캐 본캐가 무기가 창이어서 이게 다 계속 뛰쳐나가. 철, 야 형님 한 무대씩 잡을 거면 철괴가 낫겠다 이거. 어 경험치 천만에다가 야 천만이나 줘? 그러다 내가, 내, 내가 한 말이 무조건 맞다는 말은 아니까.
삼 번 일 번 칠 번 부대 삼 번 부대 일 번 부대 삼 번 부대 일 번 오 번
아 계속 아니 본캐 창으로 하면 불편하지 않아?
영 번 이 번 오 번 이 번
방패 돌려도 얘는 원래 그거다 보니까 속성 데미지가 들어가다 보니까 잘 잡네.
영 번 칠 번 부대 삼 번 부대 오 번 영 번 이 번 영 번 이 번 오 번 영 번 이 번
사막길이는 음.
영 번 삼 번 칠 번 부대 삼 번 부대
신이 우리와 함께
아 위부터
오 번 영 번 이 번 오 번 이 번 부대 영 번 오 번 이 번 부대
이거 따로 치는 게 더 낫네? 이게 한쪽에 딜을 다 꽂지 말고 이쪽 치고 저쪽 치고 하는 게 딜이 더 잘 들어가네요? 화상 데미지 때문에 그런가?
칠 번 부대 삼 번 부대 오 번 이 번 부대 일 번 부대 이 번 이 번 오 번 부대 이 번 영 번 부대 이 번 부대 영 번 이 번
아우 이거 본캐 컨트롤까지 해줘야 돼.
그렇네? 그게 더 빨리 잡는 것 같은데? 딜이 조금만 더 세면은 사막기린도 잘 잡을 것 같은데, 만약에 잡으시면 차, 사막기린 두 부대 혹은 철게리 한 부대를 잡으셔야 될 것 같고, 수익, 돈벌이는 상제 오문, 수미산 지국 몰이 사냥을 해서 돈을 버셔도 괜찮다고 합니다. 뭐 경험치 사냥터 같은 경우는 당연히 그걸 거고, 경험치는 뭐 필요 없겠지만 악사 가인이겠죠? 플러스 돈쩔도 괜찮아요. 악사가 가인에서 사냥을 하면서 플러스 돈쩔을 해서 돈을 오천만 원, 육천만 원 이렇게 땡기시는 분도 있거든. 그렇기 때문에 경험치는 일단 악사 가인 플러스 돈쩔로 여기서도 플러스 알파를 챙길 수 있다는 거. 레어템을 캐신다면 사막기린 두 부대 혹은 철게리 한 부대의 사냥 정도가 될 것 같고요. 수익만 봤을 때는 상제를 해서 이제 사냥하는 즉시 바로 돈을 바꿀 수 있는 게가 이제 오문 사냥터고요. 그리고 저 다른 형님 말씀했던 수미산에서 지국몰이 해가지고 새벽이랑 또 지국몰이가 또 잘 된다잖아. 수미산 지국몰이가 된다니까 또 지국몰이를 해서 여기서 돈 버는 것도 괜찮은 것 같아. 돈만 봤을 때는 여기도 나, 내가 봤을 때는 여기가 오문보다 수익이 더 많이 날 것 같아. 추후 생긴 육십억은 아이템 어디다 써야 되는가? 일단 기본적으로 나 같은 경우는 꼭 여기다 써야 되는 건 아니고, 저 같은 경우라면 용병들 저항 세팅해서 좀 덜 죽게 할 것 같고요. 도철 무기로 힘이전까지 하고 화염 각반까지는 여기까지 무조건 해야 될 거, 아니, 무조건 아니고 여기까지는 무조건 해야 되고요. 꼭 해야 되는 거는 이 두 개. 이거는 하면 좋고, 플러스로 지국 아이템 바꿔주는 것 정도 업그레이드 해주는 거. 삼클은 삼클 준비하는 건 어떤지 개인적으로는 좀 비추천을 해요. 개인적으로는 삼클 같은 경우는 좀 비추천을 하고, 현재는 원클 메타가 사-, 다클보다는 조금 더, 더 그거 저, 더 좋은 것 같거든요. 그렇기 때문에 저는 다클은 개인적으로 별로 추천 안 해요. 지금 형님 원클이 이미 완성이 돼 있는데 여기서 또 다클을 넘어가려면은, 오케이, 그러면 오늘 형님 여기까지만 할게.